안녕하십니까, 티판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아이는 라피네예요. 제가 심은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애가 더위를 먹더니 애가 여기가 색깔이 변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쪽하고 이쪽하고 색깔이 나눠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더 기다리면 더 망가질 것 같아서 제가 갖고 왔어요. 얘를 분갈이 한 거는 제가 심어준 건 5월 24일인데요. 그러면 3개월 정도 된 거잖아요. 근데 뿌리를 얼만큼 내렸는지 사실 잘 모르겠는데 뿌리를 내리긴 내린 것 같아요. 근데 이쪽이 죽으면 안 되는데 일단 제가 하엽을 조금 떼볼까요? 오늘이 일요일 아침이거든요. 그래서 딴 때 같으면 제가 라방을 하려고 방송을 켰을 텐데 지금 방송 켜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라방은 하지 않고 그냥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이제 여름에 막바지 정도 된 것 같은데 한국은 약간 바람이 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일부 지역에서는 비도 많이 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날씨가 진짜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전보다는 바람이 달라졌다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이번 주에 되게 더웠거든요. 그래서 너무 더워서 사실은 이번 주에 걱정을 좀 했었어요. 애들을. 그랬는데 제가 이제 영상을 올린 걸 보고 여러분들이 말씀하시기를 애들이 너무 못 자랐다, 햇빛을 못 봤다 막 그러셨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차광을 너무 심하게 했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 왜냐면 보통 차광을 한 50%, 70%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거보다 더 두꺼운 걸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 부분 틀리긴 한데 어떤 곳은 그렇게 두껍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색깔 안 나는 건 둘째치고 너무 무럭무럭 자란 거죠. 근데 이제 저랑 신랑은 애들이 자라는 거 보고 어머 잘 큰다 막 이랬거든요. <laughs> 그랬는데 헤르마네스님이 보시더니 그게 <laughs> 햇빛을 너무 못 봐서 그렇다고 저보고 도대체 애들을 <laughs> 어떻게 키우는 거냐고. <laughs> 아니 그 좋은 데서 그 날씨 좋은 데서 애들을 그렇게밖에 못 키우냐고 제가 <laughs> 잔소리 잔소리를. <laughs> 근데 기분 나쁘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벌써 차광막을 했고 또 올 여름이 이제 거의 가는 마지막 그 끝물이잖아요. 이렇게 해도 털어지긴 털어지네요. 오. 아니 근데 그래서 내년에 자기가 잘하겠다. 내년에 차광막을 조금 더 신경 써서 만들겠다. 막 이런 얘기하고 그리고서 이제 어쩔 수 없잖아요. 이미 지나가는 시간은 어떡하겠어요. 그리고서 제가 이제 약간 더운데 35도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제가 차광막을 열었어요. 그랬더니 몇몇 애들이 하루에 훅 막 물르고 막 색깔 변하고 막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하루 종일 있으면 몇 시간 정도 해를 받고 뭐 어느 정도 이런 거를 할 수 있는데 제가 하루 종일 나갔다가 전 밤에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조절을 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다. 뭐 죽으면 죽는다. 죽으면 죽으면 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이제 차광막을 열어줬더니 이제 몇 개는 보냈거든요. 근데 상관없어요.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제가 관리해줄 수 없는 거는 보낼 수밖에 없는 거고, 뭐 더 중요한 거는 어쨌든 더 남아있는 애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 차광막을 열어줬습니다. 근데 이제 차광막을 다 열고 나니까 물러져서 이제 쓰러지는 애들도 있는 반면에 약간 더 햇빛을 보여주니까 좋아하는 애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아하는 애도 있고 가는 애도 있고. 근데 얘가 유난히 철화 중에서 이제 제가 이제 어떤 영상을 보니까 철화가 한 번에 훅 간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그 영상을 보고 집에 왔는데 얘가 색깔이 전날이랑 여기가 여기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빨리 손을 봐줘야겠다. 늦으면 안 된다. 과감하게 손을 봐줘야 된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여기가 색깔이 변했어요. 아무래도 여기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제가 그 수련을, 철화를 제가 손을 봐줬잖아요. 다 이렇게 분리해서 심었잖아요. 이거. 그런 다음에 얘는 진짜 심은 지가 얼마 안 됐는데, 그런 다음에 요즘에 보니까 여러 개로 나눠졌을 거 아니에요. 수련 철화가 이제 분리를 했거든요. 제가 문제 있는 애들 다 잘라서 버리고. 그래서 보니까 애들이 다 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수련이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개수가 많아졌어요. 그래서 얘도 문제 있으면 문제 있는 데는 잘라버리고 다른 부분을 분리해서 심어주면 또 뭐 제가 부자가 되는 거죠 뭐. 얘 부자. 라피네. 얘가 라피네 맞죠? 그래서 뿌리를 조금 내리긴 내렸는데 그리고 제가 이제 영상을 보다 보면 놀라는 게 뭐냐면요. 이 하엽 떼실 때요. 와, 프리티님 보니까 <laughs> 이래요. 이렇게 하세요. 와, 진짜 빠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아, 저렇게 빠를 수가 있나? <laughs> 빨리 돌리기 하는 것도 아닌데 저렇게 빠를 수가 있나 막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저는 이게 최대 속도거든요. 이게? 근데 와, 영상 찍으시는 분들 보니까 아, 여기가 안 좋아. 여기가 안 좋아요. 얘는 이 문제가 있어요. 이상 잘라야겠어요. 괜찮을까 모르겠네. 괜찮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거 보세요. 죽었어요. 그러니까 애들이 색깔이 이상해지고. 근데 너무 조그맣다. 너무 조그만데? 그래서 제가 영상을 보다가 어쩌면 저렇게 빨리 하엽을 떼실 수가 있을까. 여기도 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반이 죽었나 봐요. 그래서 색깔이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아, 근데 떨어지지가 않네. 여기도 좋지 않네. 이거 완전히 불리하게 생겼는데요. 제가 이 흙 좀 버리고요. 아이고, 지저분해. 그래서 제가 영상을 보다가 와, 진짜 빠르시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와, 이거는 이거 죽은 건데요. 아, 더 빨리 얘를 손질을 했어야 되는 건가 봐요. 여기가 이렇게 다 이렇게 죽었어요. 목대가. 이렇게. 아, 약간 늦은 것 같아요. 다 죽었어요. 이거 진짜 베이비가 되겠는데요? <laughs> 베이비가 되겠는데요? 요거만. 와, 이거 너무 작아서 요거를 여기는 괜찮은 것 같고, 와, 이건 너무 작아지는데요? 얘는 다 죽었어요. 여긴 또 살았어.
아, 예뻤는데 완전 망가졌는데요. 진짜 철화는 무너지는 게 진짜 순간이에요. 순간. 그렇게 예쁜데 제가 예뻐가지고 철화에 빠져가지고 진짜 초보가 무슨 자신감으로 그렇게 철화를 샀나 모르겠어요. 근데 예뻐요. 철화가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샀다가 아이고. 그리고 이번 여름에 제가 영상을 찍진 않았지만 제가 예뻐하는 애들이 많이 갔어요. 아, 제가 너무 좋아하는 롱기시마 벨바라가 거의 아슬아슬하고 지금 살똥 조울똥 이러고 있거든요. 아, 이게 살까? 이게 살까요? 아이고, 이거 좀 말려야겠는데요. 아, 철화는 어제까지도 색깔이 이렇지 않았거든요. 근데 너무 더웠나? 너무 더워서 그랬나? 제가 못 봤을 수도 있죠. 하루에 아침에 다 애들을 체크업하고 갈 수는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쓱 지나가다가 보는 거니까 제가 죽으면 죽는 거죠, 뭐. 어쩌겠습니까? 그래도 작년에 비해서 전 진짜 많이 살린 거예요. 작년에는 셀 수 없이 죽였어요. 그래도 올해는 어떤 걸 죽였는지는 대충 알잖아요. <laughs> 작년에는 뭘 죽였는지도 모르게 보냈어요. 그래서 저는 나름 선방했다고 생각해요. 다른 분들이 볼 때는 저렇게 많이 죽이고 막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이고, 다 아주 산산조각이 나는구만요. 산산조각이 나는구만요. 얘가 살 수가 있을까? 잘라보고요. 이거, 이거를, 아이고, 쬐끔해라. 얘는 괜찮을까요? 요거만이라도 살리면, 통째로 살면 좋은데.
흙을 더 털어야겠어요. 흙을 더 털어서 분리가 되면 분리하고 또 조금 어떤지 봐야 되니까 여기를 좀 잘라볼까 봐요. 목대 있는 데를 좀 보게. 뿌리 다 띄어. <laughs> 뿌리 다 띄어. 뿌리는 다시 이게 분리가 되네요. 아이고, 아이고, 가느다래요. 이게 살 수 있을런지 모르겠어요. 저도 빨리빨리 하고 싶은데 뚜뚜뚜뚜 이렇게 하는 것처럼 막 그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막 그렇게가 안 됩니다, 저는. 그리고 이제 야신님 보니까 막 그 바람 부는 거 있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어요. 보니까 그 블로워로 막 하시더라고요. 저도 해봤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이 철화의 잎이 막 이렇게 돼가지고 도저히 <laughs> 온 저기가 다 막 그 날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당에서 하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막 애들 얼굴에 떨어지고 막 너무 지저분하게 돼가지고 안 되겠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수작업으로다가 하나하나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요. 애들이 건강하지가 않은 거예요. 잎이 막 떨어져, 후둑후둑. 떨어지는 애들은 할 수 없고 남아있는 애들 데리고 가는 거죠. 근데 일단은 대충 잎을 그 떨어지는 애들 하엽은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밑에 목대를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괜찮은지 데리고 갈만한지 잘 모르겠는데요. 오, 잘 모르겠는데 애매한데 여기가 얘는 떨어지게 생겼고 뛰어.
사실은 살지 죽을지 모르겠어요. 이게 여기가 잎이 막 떨어지는 거 봐서 안 좋은 것 같고 잎이 상태가 안 좋은데, 아, 버려. 여기 좀 더 잘라주고 싶어요. 근데 얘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 상태면은 여기 이게 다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는, 다 문제가 있네요. 요것도 안 되겠네. 초보가 봐도 힘들겠는데요? <laughs> 힘들겠는데? 이거는 제가 오늘은 심을 수가 없을 것 같고, 제가 오늘 식재까지 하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 애들이 너무 상태가 그러니까 다 정리만 해놓고 좀 말려야 될 것 같습니다. 말렸다가 아예 좀 더 일찍 해줄걸. 그랬으면은 좀 더 살릴 수도 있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주말까지 기다렸거든요. 얘는 괜찮은 것 같고, 어떤 때는 기다려야 되는 것들이 있는 반면에 기다리면 안 되는 게 있는데요. <laughs> 다육이는 기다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좀 더 기다려지면 나아질까? 이러면 더 망가지는? 근데 구분할 수가 없어요. 빨리 애를 손봐야 되는 건지, 좀 기다려주는 그런 미학이 필요한 건지 잘 모르겠어요. 하긴 그걸 알면 초보가 아니겠죠? 어려워. 근데 초보는 몇 년까지가 초보일까요? <laughs> 갑자기 그 생각이 들었어요. 몇 년까지가 초보지? 제가 1년 됐으니까 지금은 초보는 확실한데 2, 3년 돼도 초보일 것 같아요. 저는 계속 물어볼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도와주세요. 막 이러고.
와, 산산조각이 났어. 산산조각이. 아이고, 그 예쁜 애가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와, 이렇게 이게 도대체 몇 개인지 모르겠는데 얘네들을 다 말렸다가 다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얘네들이 다 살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애들 상태가 너무 아까워요. 너무 예뻤는데. 막 잎이 후두후둑 떨어지면 상태가 안 좋은 건데, 그죠? 에이, 할 수 없죠 뭐. 오늘은 또 하나의 아가가 무너졌다는 얘기를 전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근데 여름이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작년에 처음 이제 다육이를 시작하면서 작년 여름이 제일 힘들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또 올해가 되니까 또 이번 여름이 또 힘든 거예요. 작년보다 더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 그 기후 때문이기도 하고 점점 더 이렇게 식물 키우기가 어려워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점점 이제 개수가 많아지니까 또 관리가 잘 안 되는 것도 있을 수도 있고, 다육이는 계속 키우면서 배우면서 그렇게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 올해도 많이 죽였지만 그래도 작년보단 좀 나아졌거든요. 좀 더 시간이 갈수록 나아지는 다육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아까운 아이를 이렇게 <laughs> 분해를 다 했습니다. 다음에 또 식재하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발전하는 티파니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뿅.